제가 나이 서른에 삼성전자를 퇴사해서 미국의 학교로 갔어요. 저는 서른 살의 학생으로 시작한 거예요. 첫 번째 시험을 합격하면은 교관 없이 혼자 비행하래요. 얼마나 무섭겠습니까? 전날 제가 유서를 썼어요. <laughs> 어머님한테 전화했죠. 여기가 플로리다에 있는 공항이에요. 시동을 거는 데만 십오 분 걸려요. 활주로에 들어서죠. 파워를 넣습니다. 시속이 오십오 노트가 되면은 어떻게 하죠? 제가 손에 잡고 있는 요크를 당기죠. 지금 비행기가 양력을 받죠. 양력을 받으면서 하늘로 뜹니다. 어느 순간 보니까 칠 등급이었던 제가 저희 아버지 신용불량자였지만 미국에서 파일럿이 되어 있는 거예요. 내가 상상하지 못한 순간에 옵니다. 왜죠? 행동을 했기 때문이에요. 지금 제 비행기 어디 있을까요? 하늘에 있죠. 솔로 비행을 오백 킬로미터, 천 킬로미터도 해요. 이 비행기를 온전히 땅에 내릴 수 있는 사람이 지구상에 저밖에 없는 거예요. 이게 뭐예요? 책임감이에요. 밤을 새서라도 하는 힘입니다. 아이들한테 뭘 가르쳐줘야 될까요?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책임감을 배우는 방법을 알려주세요. 책임감을 기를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 알려드릴게요.